국내에 코로나십구 첫 번째 연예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그는 아이돌 그룹 초신성 출신으로 이름은 윤학입니다. 그가 강남의 한 유흥업소 출신 A씨와 접촉한 사실이 드러나 파문이 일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윤학의 소속사인 호박덩쿨 관계자는 윤학이 지인인 A씨와 만난 것은 맞지만 유흥업소에 출입한 사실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윤학은 현재 일본에서 그룹 슈퍼노바의 멤버로 주로 활동해왔고 지난달 이십사일 일본에서 귀국해 이십칠일 증상이 발현되어 삼십일일 서초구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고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는 병원에 입원해 치료 중이라고 합니다. 윤학과 접촉했던 A씨는 지난달 이십팔일까지 역삼동의 한 대형 유흥업소에서 근무를 했었다고 합니다. 이를 파악한 강남구는 추가 역학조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십육일 윤학과 만난 후 이십구일부터 증상이 발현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A씨의 룸메이트인 B씨 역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서울시와 강남구의 역학조사를 받을 때 직업을 프리랜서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방역당국은 A씨가 근무하던 유흥업소를 중심으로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고 해당 업소는 현재 영업을 중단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여론의 반응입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자가격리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한 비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윤학이 A씨를 만난 지난달 이십육일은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제주 여행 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미국 유학생 모녀에 대한 법적 조치를 예고한 날로서 해외 귀국자의 자가격리 필요성에 대한 경각심이 한층 높아진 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난의 여론이 더욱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